바로 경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양 선수. 일단은 현재 11시, 7시. 현재 11시 쪽에 PGLCID 쓰고 있는 정병채 선수입니다. 그에 반면 7시 쪽 BGID 쓰고 있는 한정원 선수 브레이브걸스 뿌걸뿌걸입니다. 야, 일단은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정병채 선수 같은 경우는 현재 오버풀을 해주면서 플레이를 해주고 있고, 한정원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포지 더블을 해주면서, 그렇죠, 이 pylon 서치를 해주면서 이제 포지 더블을 가져가겠다라는 모습입니다. 한정원 선수가 일단은 지금 포지 더블을 해주려는 모습이고, 야, 한정원 선수가 항상 보면은 게임 자체가 상당히 재밌게 잘 흘러가요. 왜냐면 한정원 선수가 이 폴리포이드 에이스 결정전 플레이오프 때 정말로, 그렇죠, 재밌는 모습도 보여주면서 잘 해줬거든요. 그렇죠. 다른 사람들한테 이 재미를 상당히 주는 착한 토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일단은 정병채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마당까지 먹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한정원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그렇죠, 이제 마당, 그렇죠, 마당을 먼저 먹어주면서 이제 포토캐논을 깔아주려는 모습의 한정원 선수입니다. 한정원 선수가 이제 포토캐논을 깔아주겠죠. 포토캐논을 이제 깔아주면서 이제 플레이를 하려는 모습. 포토캐논을 아, 근데 이거 조금 아쉬운 게 포토캐논의 위치가 약간 석이 나가는 게 뭐냐면은, 이 결국에 요렇게 포지 뒤쪽에 바로 지어버리면은, 이 왜냐면 dragoon이랑 이런 거 나갈 때 이렇게 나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좁아요, 길이. 길목이 좁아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그렇죠. 근데 이거 저글링 두 마리, 잠시만요. 이규준? 어? 아니 이거 이규준? 어? 들어갑니다. 저글링 두 마리가 들어가요. 아, 잠시만요. 이러면은 큰일 났습니다. 이것도 여기 개사기 자리가 어디냐면은 여기 저글링 실수 있어요. 여기 또, 그렇죠, 여기서 또 실수가 있거든요. 야, 이거 정병채 선수가 저글링 두 마리 가지고 계속해서 흔들어 제껴버리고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딱 실수했는데 아직까지 그거를 모르는 것 같아요 지금. 그렇죠. 이거 지금 정병채 선수가 그 위치를 몰라요. 7시 쪽 위치가 저글링이 개사기거든요 여기. 아, 근데 정병채 선수가 모르는 느낌이고, 이러면서 lair 타주고 있는 모습의 정병채 선수. 이러면서 저글링 두 마리 미네랄 뒤로 들어갔습니다 하면서 probe가 계속해서 일을 못하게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의 정병채 선수.
야, 이러면서 지금 계속해서 저글링 두 마리가 잽잽 잽잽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한정원 선수는 아, 이 새끼 돌았나 하면서 지금 중요한 게 한정원 선수가 코어가 안 올라가 있는데 정병채 선수가 벌써 lair를 찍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은 테크 차이가 어마무시하게 난다 라고 지금 말하고 싶습니다. 지금 테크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지금 양 선수. 이러면서 지금 코어를 올려주고 있는 모습의 한정원 선수고요. 이러면서 지금 본진에 그래도 probe가 오면서 지금 저그가 뭐 하는지 지금 체크 잘해주고 있는 건 상당히 좋은 모습의 한정원 선수인데, 이 중요한 거는 지금 테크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모습이고, 이러면서 또다시 저글링들 두 마리가 또 이게 저글링 한 마리가 아니라 또 두 마리다 보니까 아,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찌끈찌끈찌끈해. 그렇죠. 이러면서 이제 곧 있으면 바로 비돼요. 이제 5분 10초 5분 10초 때 이제 lair 찍으면서 이제 발업까지 찍으면서 플레이를 하거든요. 이제 곧 있으면은 그렇죠. 이제 발업까지 되거든요. 이제 발업이 되기 일보 직전일 겁니다. 한 5분 10초쯤에 됩니다. 이러면서 저글링들은 이거는 근데 조금 아쉬운 게 그냥 살아서 계속해서 돌아다녀도 나쁘지 않았는데 일단 12시 쪽으로 투지를 가는데 이거 놓쳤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거 투지를 놓치는 모습이에요. 지금 투지를 놓쳤어요. 근데 저글링 딱 됐죠. 5분 12초. 그렇죠. 5분 10초쯤에 딱 저글링이 발업이 된다라고 말하는 순간 바로 저글링이 발업이 됐죠. 지금 딱 제가 말한 대로 지금 발업이 딱 되는 모습이고, 지금 현재 저 zealot 두 마리가 뒤쪽으로 숨어가지고 위치 자체는 상당히 좋은 모습이고, 정병채 선수가 이러면서 spire까지 저글링을 약간 그렇죠 많이 찍은 모습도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이래도 너무나도 유리합니다 지금.
GOMIGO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저글링 가지고 본진 가면 이거 마당 가면 게임 끝납니다. 어? 어? 잠시만요. 이거 근데 one zealot 돌려가지고 프로토스가 지금 그렇죠. 이거 근데 잠시 한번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잘하면은. 그렇죠. 일단 안 가는 모습이고 one zealot은 크게 돌렸고요. 한정원 선수 같은 경우는 아둔 그리고 photon cannon 하나 그리고 stargate에서 corsair까지 찍어주고 있고요. 그렇죠. 이거 빈틈이 있거든요 지금. 그렇죠. 이거는 한정원 선수 야, 원질 가지고 막아냅니다. 한정원. 이런 플레이도 너무 좋아요. 한정원 선수가. 이거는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이거는 방금 그렇죠. 이거는 진짜로 큰일 날 뻔했지만 이 one zealot 가지고 국밥 마냥 따단 막아냈어요. 일단 한정원 선수가 깔끔하게 막아내면서 일단 one zealot 가지고 또다시 흔들어 제끼는 모습의 한정원. 야, 일단 한정원 선수가 이 원질 가지고 그렇죠 드론 한 마리 정도라도 따주면은 좋고요 지금. 그렇죠 한 마리. 정병채 두 마리. 이거는 변수.
이거는 바깥 이상을 했어요. 지금 한정원 선수가 원질 가지고 바깥 이상을 했습니다. 이거는 기분이 좋아요. 이러면서 한정원 선수가 지금 그렇죠, corsair 첫 corsair가 제일 중요한데, 일단 지금 정병채 선수가 조금 아쉬운 거는 지금 반응 속도 자체가 너무나도 안 좋습니다. 그렇죠. 좀 더 집중을 해주고 있는 건 한정원 선수이지 않나라고 보여지거든요. 왜냐면은 아까 12시 쪽에서도 충분히 빼줄 수 있었는데 빼지를 못하는 모습이고요. 잠시만요. 이거 근데 무랄리스크, 이거 무랄리스크입니다. 뮤탈리스크를 현재 지금 많이 뽑아줬고, 이게 중요한 게 포토캐논을 뽑아주고 있는데 그렇죠. 이게 테크 차이가 많이 났었기 때문에 이거 지금 그렇죠. 테크 차이가 많이 났기 때문에 내가 뮤탈을 빨리 뽑아가지고 한번 밀어버리겠다라는 겁니다. 이거 정병채 선수가 한번 밀어버리겠다라는 건데, 자, 들어가자. 정병채 들어갑니다. 정병채 선수가 들어가는 모습이고요. 지금 야, 일단은 corsair 한 기는 잡아주는 모습이고요. 정병채 선수가 corsair 한 기 잡았고, 한정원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corsair 뽑아주면서 지금 포토캐논 본진에 또 하나 더 지어줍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templar archive가 없다 보니까, 이거는 templar archive가 없는 게 너무나도 큰 게 뭐냐면은, 이게 결국에는 발질이 뛰어봤자 이 mutalisk 가지고 결국에 막히거든요. 뮤탈 가지고 결국에는 이 발질을 막아낼 거고, 그 사이에 지금 정병채 선수는 드론을 짝재주면서 이제 히드라를 모을 준비를 할 건데, 야, 이거는 큰일 났다라고 보여집니다. 제가 봤을 때. 이러면서 발질이 나가는데 중요한 거는 지금 corsair가 있어도 corsair 3마리로는 공중 절대 못 잡아요. 이 scourge 때문에 공중 못 잡습니다. 이거 발질 나가는데 중요한 거는 mutalisk가 그냥 발질만 따라다녀도 됩니다. 야, 이렇게 되면은 분위기 상당히 좋은 정병채 선수고요. 지금 한정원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마당 쪽에도 포토캐논, 지금 포토캐논이 2, 4, 그리고 5개, 포토캐논 현재 5개째입니다. 포토캐논 현재 5개째 뽑아주고 있는 모습, 지어주고 있는 모습이고, 정병채 선수는 계속해서 병력 왔다리 갔다리 반복해. 그렇죠. 이러면서 히드라들을 뽑아주고 있는 모습의 정병채 선수. 정병채 선수는 이제 히드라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히드라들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야, 지금 히드라들이 아직까지 업그레이드 안 돼 있지만 6회 처리에 6회 처리. 공중도 지금 프로토스가 아니라 저그가 잘 잡고 있고, corsair 또 뽑아주고 있거든요. 테마카는 이제 지어가지고 templar가 나와주곤 있습니다. 지금 templar 나와주고 있고, 포토캐논은 이제 본진 마당에 2개씩. 그 다음은 게이트웨이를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모습의 한정원 선수. 포토캐논 또 짓습니다. 이거 포토캐논 계속해서 짓게 된다면은 결국에는 그렇죠, 정병채 선수가 원하는 그림이거든요. 이거는 정병채 선수가 너무나도 원하는 그림.
야, 이러면은 지금 정병채 선수가 원하는 그림대로 계속해서 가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모습이고, 한정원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one dark 뽑아가지고 그렇죠, 한번 정찰을 해주려는 모습이고, 토스는 누워야 돼요. 이거는 지금 토스는 누워야 되는데 중요한 게 저그 같은 경우는 지금 히드라 이제 그렇죠, 사업이랑 바로까지 해주면서 여기서 지금 그렇죠, 자리 잡아주면서 lurker만 해주면 됩니다. lurker 해주면서 이거 자리만 잡아도 되는데 일단 12시 쪽에도 overlord가 있고요 지금. 야, 한정원 선수가 게이트를 더 늘려주는 모습, 게이트를 지금 8게이트까지 지어주는 모습이고요. 종체전 리벤지 복수하냐라고 하는데 정병채 선수는 종체전에서 한정원 선수한테 안 졌을 거예요. 네, 임호진 선수한테 졌습니다. 야, 정병채 선수가 그렇죠, 이거는 눈치가 상당히 빨랐어요. 이거 overlord 가지고 dark templar를 봤기 때문에 바로 빼주는 모습인데 한정원 선수도 지금 현재 그렇죠, 꼼꼼하게 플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럴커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lurker 나와주면서 지금 Queen's Nest까지 올라가는 모습에 지금 그렇죠, 정병채 선수입니다. 그렇죠, 투혼에서 졌었죠. 정병채 선수가 임호진 선수한테 99게이트를 맞으면서 이 자리에서 99게이트를 못 막아가지고 졌거든요. 제가 알기로. 예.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정성우 선수 같은 경우, 아, 정성우란다. 정병채 선수는 지금 그렇죠, lurker 뽑아주고 있고요. 한정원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해서 병력을 모아주고 있습니다. 졌나요? 네, 제 기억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이러면서 지금 corsair도 많이 뽑았습니다.
위코젠코님 추천 감사합니다.
지금 현재 corsair도 6기 정도 뽑아놨고, 프로토스도 결국에는 그렇죠, 프로토스도 지금 현재 병력이 단단하게 많이 모았거든요. 결국에는. 이러면서 scourge가 지금 그렇죠, corsair를 대가리를 박치기 하는데 컨트롤, 야, 이런 컨트롤 좋아요. 한정원 선수가 업그레이드를, 근데 업그레이드가 프로토스가 변수예요. 업그레이드 차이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그가 01업이고 프로토스가 현재 공방 1, 1업입니다. 이거는 충분히 변수가 될 수도 있고, corsair 현재 01업, corsair 현재 01업, corsair는 현재 01업. 잠시만요. 이거 잠시만, 이거 업그레이드 차이, 아, 제가 말했죠. 그렇죠. 아까 임흥규 선수도 이 마당에 photo cannon 때문에 그렇죠, 아, 포토라면서 그렇죠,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근데 이게 lurker가 observer가 지금 있나요? 프로토스가? 이게 지금 lurker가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다 보니까 이거 옵저버 있으면은 밀 수도 있습니다. 잠시만, high templar 많아요. 지금 high templar 4마리나 있고요. 이거 observer만 있으면은 밀 수도 있습니다. 지금 observatory 올라갔죠. 지금 옵저버 있으면 되는데, 야, stop lurker 아니네요. 네.
<clears throat> 네. <laughs> 네, 이러면서 6시, 야, 이거는 센스가 좋아. 정병채 선수가 이거는 센스가 있는 게 뭐냐면은, 이 결국에는, 그렇죠. 이 lurker 가지고 결국에는 이거 투혼 맵 자체가 뚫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 12시 쪽으로 병력을 돌려가지고 6시 쪽으로 한번 견제를 해주는 모습. 6시 쪽을 견제해주는 모습. 이런 센스는 너무나도 좋습니다, 정병채. 이러면서 업그레이드는 현재 1, 1업. 1, 1업인 모습에 지금 한정원 선수고요. High Templar가 결국에는 그렇죠. 이 Templar들이 mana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200이에요. 전부 다 4마리가. 그렇기 때문에 이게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한정원 선수는 결국에 본진의 마당이 말라가기 때문에 멀티 하나 먹으면서 이 병력 많은 거, 이 한방 병력을 계속해서 굴려야 됩니다. 이러면서 지금 그렇죠. 정병채 선수 같은 경우는 하이브 가주면서 지금 챔버 2개 더 3챔버까지 맞춰주면서 플레이를 해주고 있다라는 거고, 근데 정병채 선수가 지금 인구수 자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죠. 인구수 차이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많이 차이 납니다. 야, 이러면서 지금 공격 갑니다. 이러면서 지금 빈집 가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근데 한시 쪽은 일단 깨지는 모습이고, 정병채 선수가 일단 빈집 판단 내려주고 있는데 옵저버가 지금 여기 하나, 한정원 선수가 observer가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이러면은 지금 observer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마당에 있는 지금 로보틱스가 깨지게 된다면은 잠시만, 아, 이거 오다가 지금 럴커에 다 끊겨요. 옵저버 하나 더 나왔어요. 다행히 옵저버 하나 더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 이거 빈집 판단 너무 좋은데요 지금. 이거 근데 토스가 그래도 갉아 먹으면은, 토스가 결국에 갉아 먹으면 또 모릅니다. High Templar에 오는 스톰 지금 한 번도 안 나옵니다. High Templar storm이 하나도 안 나와요. 스톰 좋아요. 어? 잠시만요. 이렇게 되면 결국엔 잘 막았어요. 그래도 이거 결국에는 막았고, 프로토스도 지금 한시 쪽 결국에는 깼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프로토스가 지금 이 한방 병력 가지고 계속해서 흔들어야 돼요 지금. 이러면서 뮤탈리스크 가지고 멀티를 안 주겠다라는 모습에 지금 정병채 선수고요. 이 probe도 지금 현재, 아, 근데 프로토스가 빨리 멀티 하나 패야 돼요 지금. 그렇죠. 6시 쪽 빨리 펴야 되고, 저그 같은 경우도 지금 그렇죠. 아, 저그도 지금 6시, 12시 쪽에 드론이 그렇게 많이 없다 보니까 이 프로토스의 한방 병력이 상당히 강력합니다. 야, 이거는 좀 더 봐야 돼요. 이거는 좀 더 봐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프로토스도 결국엔 자원이 없다 보니까, 그렇죠. 프로토스도 자원이 없고 한방 병력 자체가 지금 이렇게 공격 가는 게 아니라 수비를 해야 됩니다. 프로토스는.
왜냐면은 이렇게 계속해서 지금, 그렇죠, 이렇게 지금 멀티를 못 먹게 해주고 있는 모습의 저그고, 결국에는 프로토스는 지금 이렇게 되면은 공격 가가지고 밀어야 돼요. 근데 프로토스 한방 강력합니다. 하이템플러가 많다 보니까 이 뭉쳐있는 이거 뭉쳐있는 지금 럴커에 스톰 때리면은, 그렇죠, 이거 뭉쳐있으면 안 됩니다. 정병채도 지금 약간 뒤쪽으로 해가지고 후진으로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잠시만요.
C-APS님 추천 감사합니다.
현재 저글링은 노업이고요. 프로토스 현재 02업에다가 방일업. 잠시만요. 스톰 좋아요 지금. 한정원의 이거 한방 병력이 잠시만요. lurker 더 만들어주고 있고 뒤쪽에 한정원의 한방 병력이 상당히 강력합니다 지금. 왜냐면 저그가 업그레이드가 너무 안 좋아요 지금.
아이유님 추천 감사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저그가 너무 안 좋고 이러면서 지금 9시 쪽 멀티까지 가져가는 모습인데, 프로토스 이거 병력 지금 다 긁혀 먹어요. 지금 다 긁어 먹습니다. 이러면서 지금 defiler mound까지 올라갔고요. 지금 한정원 선수는 지금 9시 쪽 멀티에, 정병채는 지금 멀티만 안 주고, 그렇죠, 이 계속해서 지금 멀티 견제만 해주면 됩니다. 야, 이러면서 lurker 많이 나왔어요. 그나마 다행인 건 럴커가 많이 나왔고, 프로토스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지금 여기 있을 때가 아니라 여기 지켜야죠. 어? 한정원 뭐합니까? 왜 안 지키죠 멀티를? 이 계속해서 다꽁 거의 뭐 리즈 유나이티드인데요 거의. 나는 뒤를 안 본다, 무조건 앞만 보자 가자 하면서 앞만 보고 있습니다. 이러면 안 돼요 지금. 아, 이러면 안 돼요 진짜로. 이러면은 한정원 선수가 그렇죠 불리해집니다. 이러면서 dragoon들 와가지고 막아주는 모습이고요 지금. 거의 뭐 리즈 유나이티드 아니면 울산현대 양태 축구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지금. 계속해서 공격만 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지금. 이러면서 지금 그렇죠 9시를 먹은 거를 봤죠 지금. 정병채 선수는 9시 먹은 거를 봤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본인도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데 과연 어떤 선택을 할지 지금. 저글링을, 야, 저글링 12시 쪽에서 저글링 돌려주는 판단 너무 좋아요. 이러면서 1, 2로 업그레이드도 이제 다 맞춰줬고요 지금. 정병채 선수가 업그레이드 다 맞춰줬기 때문에 업그레이드가 너무나도 좋아집니다. 정병채 선수가 아드업이 근데 아직도 안 돼 있습니다. 어? 이거 아드레날린이 아직도 안 돼 있습니다. 잠시만요. 이거 변수다. 이거 아드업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잠시만 변수예요 이거. 이러면서 본진 쪽까지 저글링들이 와가지고 아칸 보세요. 아드업이 아직도 안 돼 있죠 지금. 어? 이러면서 병력이 그렇죠 빠지는 틈을 타가지고 정병채 선수가 defiler를 이용해가지고 지금 한번 압박 가주는데요 지금. 야, 정병채 선수가 이거 저글링 어그로꾼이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어그로 핑퐁! 어그로 핑퐁이 좋았어요 지금. 이거 포지가 깨져서 스톰, 포지가 깨져서 지금 그거 포토 캐논을 못 지어요 지금. 이러면서 정병채 병력 다 끌고 와가지고 지금 9시 쪽만 깨면 내가 이긴다라는 걸 알고 있어요 정병채. 아, 정병채 lurker를 박아줍니다. probe만 잡아줘도 이득. 정병채가 이득인데요.
프로토스는 비상입니다. 프로토스 비상. 저글링들이 와가지고 또다시 다다다다다 때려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 이거 한정원 선수가 너무나도 그렇죠, 공격적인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이게 오히려 독이 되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건 토스가 못한 것도 있는데 조금 그렇죠, 이 자기 본인의 성향이 드러나는 경기가 되지 않았나라고 보여집니다. 이걸 지다니 찌지 나오면서 3대2 역전에 성공하는